사원인가?
저 케이블카가 있네?
체크인하기 전에 엄청 유명한 데가 있어서 집 근처로 왔어요. 이거랑
보이는 대로 주는데.
응? 엄마 여기 문어가 맛있대.
아, 그래? 아, 근데 너무 똑같은 거네, 다.
엄마 문어 집었어?
위에가.
빵이 진짜 부드럽다.
이 층이야, 그러면?
응. 그리고 침대. 여기가 시내랑 일단 너무 가까워서 예약을 했고, 뭐 이쪽 view는 그렇게 좋진 않지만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되게 많네. 일단 망고가 스페인 거라고 해서 되게 저렴할 거를 예상하고 왔는데 음, 미국보다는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아, 으, 으, 떼돌기, 떼돌기.
아니 얘네 여기 사나? 이거 판다 하고.
아, 뭘 좀 먹어야겠어.
배고프다.
여기 생과일 주스가 유명하대. 먹을까?
파파야하고
뭐?
엄마, 파파야 발냄새 나.
엄마 파파야 알아?
어, 되게 맛있는데?
그래? 엄마 그거 완전
아니, 망고하고 저거는
저 키위 코코도 맛있어 보인다.
Five euro, eh? In ten minutes is closed.
우리 하나 사 먹어볼까? 두 개, 두 개.
두 개 사, 두 개.
그럼 문어 하나, 그 매운 소스래, 엄마.
멸.
나도 줘.
살짝 달콤하면서 매워야 되는데 그냥 그냥 맵네.
그냥 매워? 음. 아, 초코도 있네?
이거 뭐야? 이거 초코야?
어.
다 먹어보고 싶다.
회오리, 회오리.
민호, 네 것도 보여줘. 그게 내 거고 이게 너 건데.
한국 음식 먹고 싶으면 어떡해?
그러면 또 이제
잖아 지금.
그러니까.
저쪽은 커피, 이쪽은 바, 여기는
여긴 레스토랑이고 저긴 커피고 여기 바.
음. 맛을 리뷰해주세요, 어머니. 표정은 안 찍고 있는데? 표정 연기. <laughs>
부드럽고 겉은 바삭하며 고소합니다.
감튀.
너무 맛있네.
감튀 오티. 오징어 튀김 감자튀김.
이거 뭐야?
먹물 소스 아니야?
마요네즈하고 약간 매콤한 맛이 나는데? 그래?
얼음 여기 있는데.
아니, 꺼내.
물 줘, 내가 엄마 거 뺏어 먹을게.
근데 크루아상 파닌이야, 안에 넣어 먹는 거, 안에 먼저 들어있는 거.
캔, 캔.
아유, 얘 귀여워.
와우! 엄마 소라게 같아. 이거 너무 작아서.
새우래, 새우.
새우다, 새우.
그냥
호두야? 치즈인가?
아, 그러네.
일단은 안 짜서 좋다, 음식들이.
이렇게 시키면은
야,
살이 쪄가지고 셀카가 안 나온대.
새우는 그냥 난, 난 짤만 보는데?
난 대탈출 보고 싶은데. 난 피오 보고 싶은데.
엄청 근데
거울이야.
엄마 진짜 욕으로만 걷네.
그래, 지금 시합하는 거 아니야?
어, 아, 아, 그런 시간. 그럼 내가 빨리 가야지. 캐논인데?
엄청 뭔가 기능이 많이
캐논? 지 세븐 엑스.
병원
물어봐야겠는데?
살릴, 살릴 일이 없어.
어떻게 앞으로 열어? 촉감이 좋은데? 이거 하나 더 살까?
왜? 어?
Any price. Okay? Again, the people at that moment they didn't, okay? And you see that in the Mac. This house is cheap. If you wanna save some money.
이런 거. 조그만 거.
보이는데?
어? 어? 이게 여기 유명한 거라는데? 그거 먹어봐.
두 개나
왜 둘 다 먹어? 하나만 집어. 이제 점심 먹어야 돼. 뭐. 먹어봐. 아, 나도. 이게 맛있어? 응. 난 이게 맛있는데?
네, 가야지.
어디가? 맛있다. 다 먹었어?
별로 없어.
스페인 두오모 성당이에요.
샹그리아 너무 센 거. 근데 과일 맛은 많이 안 나지 않아? 그치?
도수가 높은데.
어, 도수 높은 것 같아. 이거 다 마시면 취하겠는데?
Sí, pero creo que
오, 멋지다.
어머, 이걸 어떻게 손으로 다 온 거잖아.
너무 멋지다.
대박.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다 보인다. 색깔이 참 곱네. 올라.
파도네, 밀려가네 그냥. 파도풀이야?
옷이 진짜 싼데?
어, 저런 거 귀엽다. 컵.
난 추러스 한 개밖에 못 먹어 지금 배가.
Small로 시키면 되겠다.
스몰이면 네 개 나오거든? 너 세 개 먹을 수 있어? 근데 우리 집은 네이비를 좋아하나 봐. 아니 가방이 왜 다 네이비야?
우리 집이 아니고 엄마가 사서 그러지.
이거 산 거예요.
엄마가 네이비를 좋 엄마가 네이비를 좋아하네.
아니, 나 안 좋아하는데 네이비.
위아래로 오늘 네이비 입고 가방도 다 네이비.
제이비네, 제이비.
청바지니까 네이비고.
예?
나무 다리가 되게
와, 나도 서핑 배우고 싶어. 근데 물이 진짜 맑아. 엄청 맛집이래. 현지인들이 찾아오는.
소스 다 된 거 같아. 그럴 수도 있어. 이런 건 금방 나오.
부드러워 되게.
And graze a line into the rust of your tongue. Yo, I could have been someone.